인생 시뮬레이션 장르하면 오랫동안 이어져 온 게임이 하나 있죠. 심즈, 또 심즈, 또 심즈죠. 그런 심즈의 대항마로서 출시된 게임은 아직까지 많지 않습니다. 파라라이브, 라이프 오브 유와 같은 게임들이 이후 발표되긴 했지만 아직 출시까지는 갈 길이 멀어 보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다른 나라도 아니고 한국 기업에서 심즈와 버금가는 퀄리티의 게임 트레일러를 이번 지스타에서 공개하였습니다. 크래프톤의 인조이, 어떤 게임인지 함께 보시죠. 인조이의 배경은 한국의 서울을 바탕으로 한 도원, 미국 LA를 바탕으로 한 가상의 도시 블리스베이 등 여러 개의 마을이 존재합니다. 현재 공개된 정보로는 서울 역삼동 일대를 바탕으로 한 도원이 트레일러의 주 무대로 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날씨와 시간이 존재하는 것을 볼 수 있고 심즈처럼 클릭으로 이동이 아닌 WASD를 활용한 움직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FPS, TPS 게임을 하는 것과 비슷한 느낌을 줄 수 있겠죠? 직업군과 나이대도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어서 플레이어가 컨트롤하는 캐릭터를 직접 직장에 데려가거나 학교에서 수업을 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직업군 중 하나인 엔터테인먼트 회사에서 직접 사무 업무를 하는 모습도 심즈처럼 자동으로 사라지는 게 아니라 직접 컨트롤이 가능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직업군은 정규직만 있는 것이 아니라 파트타임 아르바이트 또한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편의점에서 직접 물건을 채우고 유니폼을 입은 모습이 보이네요. 영상에서 전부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PC방, 식당, 코인노래방과 같은 시설들도 등장한다고 합니다. 인생 시뮬레이션 하면 사람과의 관계 또한 빼놓을 수 없겠죠? 스마트폰을 통해 스케줄을 관리하거나 다른 NPC들과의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도 있습니다. 아파트에 친구를 부르거나 길거리 노점에서 간식을 사 먹거나 집을 청소하는 등 심즈에서 가능했던 모든 기능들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버스킹, 인형 뽑기, 해피타임 갖기, 게임하기, 운동하기, 군생활하기, 요가 등 수많은 활동들이 DLC 없이 기본 게임으로 가능할 것 같습니다. 특히 해피타임에서 보이던 무드인 황홀함, 군 훈련을 받는 도중 보이던 무드인 불쾌감 같은 부분을 통해 보았을 때 특정 활동들이 감정에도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언리얼 엔진으로 개발되는 게임이라는 만큼 그래픽에 관한 얘기도 빼놓을 수 없겠는데요. 훌륭한 반사 품질과 그림자, 디테일한 게임 모델링 퀄리티와 한국적인 리얼리티를 더한 만큼 게임의 질을 확실히 올려줄 것 같습니다. 특히 사람 그래픽의 경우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볼 수 있는데 기본 캐릭터부터가 한국적인 사람을 만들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나이대, 체형, 피부색을 커스터마이징 하거나 프리셋 캐릭터에서 골라서 조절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메이크업과 표정도 디테일하게 조절이 가능하고 색상도 직접 조절할 수 있어 보입니다.
특히 헤어의 경우 심즈의 헤어와는 달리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헤어의 종류가 많이 보였는데요. 강력한 커스터마이징 툴로 기본 게임 같은 경우도 잘생기고 예쁜 사람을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보였습니다. 또한 AI 텍스처 기능을 통해 원하는 의상 텍스처를 만들어서 적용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 다음은 건축 모드에 대한 옵션입니다. 벽은 높이가 4가지나 되는 모습이고 가구는 색상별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며 벽, 바닥, 천장의 색상과 재질 또한 조절할 수 있어 보입니다. 건축 모드에서는 특별히 다른 점은 보이지 않았지만 우선 기존의 인생 시뮬레이션이 가진 기능들을 전부 소화해내면서 이 정도 그래픽 퀄리티를 구현했다는 점에서 대단한 것 같습니다. 가구 텍스처에도 AI 텍스처 기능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영상에는 잘 나오지 않았지만 나만의 가구 만들기처럼 의상도 커스텀으로 제작하는 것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거 형태는 주택뿐 아니라 아파트도 있기에 보다 현실적인 주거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을 지도입니다. 코엑스 일대의 모습이 보이고 아래 봉은사를 모티브로 한 지역도 보입니다. 영상에서 보였던 학교도 이쪽에 있는 모습이고 주택가, 빌라 단지, 아파트 단지와 같은 주거 형태도 보이는 모습입니다. 마을이 생각보다 작진 않은 규모로 오밀조밀하게 구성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도시의 외관도 편집이 가능합니다. 도시 내의 전광판 이미지를 바꾸거나 나무의 외형을 바꾸거나 군중수 조절, 도시 시설의 안정성 상태 같은 것도 조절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날씨가 있네요. 비가 오면 사람의 옷이 젖거나 눈이 오면 두꺼운 옷을 입어야 하는 등의 플레이 요소도 반영될 것 같습니다. 유아들의 인간관계부터 어린이들, 사랑과 전쟁을 찍거나 로맨스 드라마를 찍을 수도 있겠죠? 정말 뛰어난 그래픽과 높은 게임성을 가진 것으로 보이는 크래프톤의 인조이, 기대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2024년 PC, 엑스박스 시리즈 XS, 플레이스테이션 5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크래프톤의 인조이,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